힐링 갈까? 어? 이거 잘하시는데?
수호자 들었네?
어, 그렇다고 막아버리네?
법법도 빌드구나.
역행 갈 겸 탕 나쁘지 않나 보니까. 응, 강타 쓰면 기다려볼까? 까야 돼. 뭔데?
지옥문인데 저거 뭐지? 뭔가 잘못되었다.
아, 다이브는 안 하는데.
노일.
어, 이거 너무 다이브 하는데?
제 노플 노일.
맛, 맛있겠다.
아, 너무 달아. 이게 행복놀이 아니면 뭐임.
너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다.
리신 플 쓴 거 같은데?
어,
<coughs> 아, 근데 뭐 폼 많이 떨어지셔서 안 믿고 있긴 했어요.
그렇군요.
근데 저거는 너가 시야를 점부시 와드를 박았어야 되는데 알에프씨에 박아놓고 안일하게 해놓고 누굴 탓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은가 싶은데.
지금 지원이가 좀 다이브 못하고. 안 좋다는 거가 앉아있으네. 아, 다이브 할걸.
아, 너무 아쉬운데?
어, 가고 있긴 해요.
음흠.
근데 빼겠죠? 좀만 더.
아, 히플 했는데 이게 죽어? 평타가 나가네. <coughs> 나이스.
맛있다.
천천히.
맛있다.
다 잡았다.
맛있다.
어, 이게 맞네. 억울해 죽겠네 그냥.
어, 아, 따, 따고 싶은데. 이거 저 따야 되는데. 따야 돼요, 따야 돼.
나이스. 이러면 영원 되지 않나?
리신 top
바텀 다이브? 바텀 다이브 무조건인데?
가보죠? 음. 아, 아깝다.
갔다가, 나이스.
오, 아파.
그러니까요. 아, 이거 어깨가 무거워지는데?
아, 미안해. 어, 야, 이제 그냥 집을 간다고? 아니, 이거 집 안 갔으면 좀 좋은데.
버틸 수 있나? 버텼다.
어, 형.
가, 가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top보다 bottom이 먼저 밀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아쉬운데? 나이스.
야, 카르마, 카르마 킬이라 개꿀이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것만큼 꿀이 아닐 수가 없다.
카라처럼 끝났다. 나 이제 어깨, 어깨 안 먹어도 돼.
나이스.
개나이스인데, 이거? 어, 나이스. 아, 자, 자. 아, 안 되는데? 아, 아, 어, 나이스. 땄다, 땄다.
어허.
응?
와, 진짜 원딜 로열이다. 나였으면 게임 나갔어. <laughs> 나가도 합법이다, 저건.
아, 끌렸어.
<laughs>
절대 맞추면 못해서. 사실 궁 없어요?
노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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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공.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아, 씨. 저걸 못 잡아?
아쉽다.
아, 펠리스 개쓸모.
나이스.
나이스.
아펠리오스 근데 진짜 쓸모없다. 딩거 했었고.
잡았다. 게임 끝났네.
내가 살렸다, 이지야.
나이스. 많이 잡았네.
<laughs>
얘 다 했죠. 음.
더 있을 거예요. 리신? 리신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별로 없는데?
어, 뭐야, 저건 선 넘었다, 저건.
근데 질러 못 잡아.
아, 너무 맛있어! 아, 세상에. 이, 이빨 썩을 것 같아, 어떡해. 너무 맛있어.
어? 리시 혼자 나온대?
와우.
뭐해? 나이스.
와. 뭔데 이거.
역시. 졌다. 잠깐 봤다. 아, 잠깐만. 제가 죽여줘요. 나이스.
<coughs>
맞다.
어, 이게 안 맞아?
너무 잘한다.
이씨.
Nope. Nope. Nope.
접을게요. <laughs> 이게 한 발도 안 맞네? 음, 음. 아니, 어떻게 저게 안 맞지?
좋아.
어, 이게 안 맞아.
나이스.
평타! 그렇지. 어? 와, 뭔 딜이야, 저거? 세상에, 마상에.
생각새가 왔다, 이놈아.
아니, 나 옷이가 없는데? <laughs> 뭐야, 아니, 너무 세요. 한 입도 못했어.
내가 그래서 이주생 안 되는데요.
아니, 한 입도 못했잖아.
나이스.
아, 싫어, 안 가.
내렸다.
<laughs> 나이스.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